네, 그 근태 관리 프로그램을 제작해 보았습니다. 네, 그래서 어, 직원을 선택을 하고 선택을 했을 때 직원 선택을 하고 그리고 회사 내에 공지사항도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어, 데이터베이스에 저장된 거 공지사항도 확인할 수 있고 출, 출근, 퇴근, 뭐 외근, 출장, 그 복귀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근태 리스트에 보면 이렇게 이제 일자별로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어, 이제 관리 프로그램 내에서는 그거를 이제 전체 받아볼 수 있도록 작업 일지가 출력될 수 있도록 되어 있고, 그리고 기존에 이거는 이제 작업자들이 쓰는 별도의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작업 일지 전에 어떻게 써있는지도 어, 이렇게 데이터, 그 디비에 있는 데이터를 불러와서 볼 수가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개발 및 제작이 필요하신 응용 프로그램 개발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